안녕하세요. 이번에 TEAMSPIDER 새로운 멤버로 들어오게 된 절사모 카페 닉네임 존이라고 쓰고 있는 안재철이라고 합니다. 어, 그 용타님이 소개 영상이 필요하다 그래갖고 어, 미리 좀 찍으려고 켰거든요. 이름 너무 어색한데. 오늘은 그 팔월 사일 일요일 저녁 여덟 시고 외출 갔다가 들어와서 급하게 멤버 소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바, 애들 밥 주면서. 어, 사실 그 전에 용타님이 그 뭐냐, 그 뭐냐, TEAMSPIDER 같이 해보지 않겠냐고 연락을 주셨는데, 어, 좀 생각해보겠다고 하고, 왜냐면 제가 그게 뭐 사진이나 찍지 이런 유튜브 활동 같은 건 해본 적도 없고 너무 어색할 것 같아서 좀 생각해본다고 했는데, 그 용타님이랑 레시님이랑 저랑 친구거든요. 그래서 그냥 어차피 카페 활동이나 거미생활 계속 할 거면은 그냥 같이 하면 재밌을 것 같다 그래갖고 어, 같이 들어오게 되었고, 아마 그 사진 찍으면서 뭐냐 레시님이나 그 팀 용사님처럼 좀 그동안 했던 거를 좀 어떻게 하나 좀 다시 보고, 저도 그런 식으로 뭐 종종 영상이나 막 그런 라이브 같은 거를 찍어 보려고, 아직은 갑자기 들어와갖고 좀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어, 뭐, 어, 솔직히 유튜브 찍어 본 적도 없어 어떻게 하는지 몰랐는데 좀 배워갖고 하고 있습니다. 뭘 말해야 되지? 어, 그래서 제가 사실 평일엔 거의 늦게까지 야근하고, 주말에는 성당 일 때문에, 성당을 제가 다니기 때문에 성당 봉사나 뭐 그 프로그램 스텝 지원 나가는 것 때문에 거의 거미 사진도 한 번에 좀 몰아서 찍어서 그 모른, 몰아서 찍은 거를 좀 일주일 단위로 그 중간중간에 나눠서 카페나 인스타에 올리거든요. 제가 뭐 중간 계속 찍는 게 아니라서. 그래서 사진도 몰아서 찍고 막 해갖고 유튜브 활동을 좀 자주 할 수 있을지 아직은 잘 모르겠는데, 그래도 들어왔으니까 좀 소통도 하면서 처음엔 많이 뭐 용타님이나 레신처럼 못할 수가 있는데 좀 배워가면서 이제부터 좀 활동을 잘 해볼 생각입니다. 그래갖고 뭐 어차피 사진 찍고 그러면서 그 뭐냐 활동을 할 거면은 그냥 해, 아이씨 가만히 좀 있어. 하면은 재밌을 것 같아서. 아이씨 가만히 가만히 있어. 어이구. 그래서 앞으로도 좀 잘 활동하고 좀 많이 부족할 것 같은데 잘 봐주시면은 좀 활동을 잘 해보겠습니다. 뭐 카페나 인스타는 계속 활동하면서 어, 그렇게 활동을 해볼게요. 이씨. 그래서 사실 그때 용타님 라이브 방송할 때 집을 좀 깔끔하게 보여주려고 치웠는데 평소대로는 완전 개판입니다. 지금 오늘도 외출 나갔다 와갖고 토요일 일요일 어디 들어갔다 와서 성당 때문에 원래, 원래 이렇게 개판으로 살아요. <laughs> 그때는 좀 치워놨는데, 그리고 이거는 토케이 암막해 주려고 평소엔 이렇게 가리고 다닙니다. 그래서 앞으로 자주 활동해 볼 테니까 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